사탄은요, 우리의 집중, 우리의 마음이요, 하나님께 있지 못하도록 수많은 것들을 우리 가운데 지뢰처럼 뿌려놓았습니다. 밟으면 터지는 겁니다. 밟으면요, 우리의 눈과 귀가 거기에 사로잡혀서 하나님께 주의를 집중하지 못하고 세상의 것에 마음을 빼앗겨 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은요, 오늘도 여러분을 바쁘고 분주하게 만들 겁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 목사님 너무 바빠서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목사님 너무 바쁘니까요, 말씀을 이거 제가 다 읽을 시간이 없어요. 말씀 읽는 게 부담스러워요. 목사님, 전도는요 다른 청년들이 하면 안 될까요? 그냥 저는 재정적으로 지원할게요. 아니, 마음만 제가 보낼게요. 아, 선교는요 제가 먼 미래에 이제 시간도 많아지고 재정도 넉넉해지면 그때 선교 갈게요. 이런 마음들이 혹시 속에서 일어나고 있지는 않습니까? 때로는 너무 바쁘고 분주하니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적인 부담감, 기도해야 돼, 말씀 읽어야 돼, 너 주일날 결단했잖아, 그 음성조차도 듣지 못하는 우리의 삶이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시는데 그 계시는 것조차 지금 하나님이 이 자리 가운데 임재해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음성을 주고 계시는데 그것조차도 무시하고 지나갈 정도로 혹시 빠르고 바쁘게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임재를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러분 가운데 말씀하고 계시는 그 음성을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이 분주함을 경계하고, 아니 거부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을 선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로 작정해야만 합니다. 영적인 거장인 C.S. 루이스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무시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의 임재를 피할 수는 없다. 온 세상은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신분을 감추고 이 세상 모든 곳을 덮고 계신다. 아무리 신분을 감추었다고 해도 하나님을 알아보는 게 반드시 힘들기만 한 것은 아니다. 기억하고 주의를 기울이면 얼마든지 가능하다. 사실 그것은 깨어나는 것이다. 또한 계속 깨어 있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우리의 분주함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임재에 집중해야만 합니다.